안녕하세요. 캠퍼빅토리입니다. 오늘의 빅토 리뷰는 주센 강화 약쑥 티백이에요. 약쑥은 여성질환이나 수족냉증, 치질과 변비 있으신 분들, 그리고 산후조리 등에 정말 좋은 거 아시잖아요. 몸을 따뜻하게 만들어준다는 약쑥, 그래서 좌욕이나 족욕 혹은 반신욕 같은 거 많이들 하시는데, 하지만 약쑥으로 관리받으려면 사실 불편한 게 이만저만이 아니긴 해요. 하지만 이제 이 주센 약쑥 티백 덕분에 간편하게 약쑥 관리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씩 낱개 포장이 되어 있으니까 너무 위생적이고 진짜 편하더라고요. 족욕이나 좌욕을 할 때는 티백 한 개를 우리시면 되고, 저처럼 반신욕을 할 경우에는 티백 한 세 개 정도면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. 티백 넣고 물을 바로 받지 말고 뜨거운 물로 먼저 약쑥을 충분히 좀 우려주세요. 약쑥이 이제 어느 정도 진하게 우러났으니까 욕조에다가 물을 받아줄게요. 쑥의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그 중에서도 강화사자발약쑥은 옛날부터 약효가 특히 뛰어나서 한약재로도 많이 쓰이고 입욕이나 이렇게 좌욕제로도 정말 최고라고 하는데요. 우리 몸에 쓸 거다 보니까 좋은 제품 쓰셔야 되잖아요. 주센 약쑥 티백은 강화군의 인정을 받은 엄선된 쑥만을 이용하기도 하고, 또 해풍에 잘 말려서 최고의 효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삼 년이나 숙성 과정을 거친다고 해요. 진짜 프리미엄 약쑥 맞죠? 이렇게 약쑥으로 반신욕을 자주 해주면 정말 몸이 따뜻해지는 게 느껴지거든요. 수족냉증이 심한 빅토리에게는 정말 너무 좋은 제품이 아닐까 싶어요. 반신욕 하면서 얼굴을 좀 보이려니까 빅토리가 좀 민망해서 예쁜 척 좀 해봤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영상에서처럼 그 우려낸 티백 그냥 버리지 마시고요. 반신욕 하는 동안 얼굴에다가 팩처럼 이렇게 붙여놔 보세요. 고급 팩 한 것처럼 진짜 피부가 맨들맨들해져요. 아직도 온몸에 은은한 쑥향기가 나는 것 같네요.